안녕하세요, 다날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다날에서 가장 큰 키워드 바로 스테이블 코인 호재입니다. 상용화까지 이제 진짜 정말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이재명 정부가 직접 나서서 스테이블 코인을 긍정적으로 검토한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 말은 곧 제도권 편입과 실질적인 시장 확대가 머지 않았다라는 뜻이고, 주주님들 이런 흐름에서 세력의 의도까지 알 수 있다면 다날에서 큰 수익 무조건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재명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다날의 세력이 어떤 방식으로 판을 짜고 있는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서 보유 진단 서비스를 준비해놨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날의 주가 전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주주님들 오늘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바로 이재명 정부에서 뭐라 그랬는지라는 겁니다. 제가 이 내용 바로 알려드리면 일단 이 내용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대주주 양도세 논란 해법 나오나 장동혁 국힘 대표 제안에 긍정적으로 검토했다. 이 내용 스테이블 코인과 무슨 연관인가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국힘 의원총회에 참석해 이 대통령과의 회동을 보고한 장 대표도 이 부분을 소속 의원들에게 설명한 것을 알려주고 있다. 이 내용이 뭐냐면 바로 스테이블 코인 상용화에 대해서도 미리 준비할 필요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김민석 국무총리는 이날 한국은행을 방문해 역대 정부보다 자본시장을 존중하는 정부가 되겠다고 약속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을 다르게 생각하면 주주님들, 많은 분들이 여태까지는 가상자산 얘기가 나올 때마다 여전히 불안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불안한 마음속에서 이거 진짜 제도화 돼? 그냥 규제만 강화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의문 무조건 드셨을 텐데 이번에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죠. 정부 차원에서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라고 나섰기 때문에 특히 이재명 정부가 공약으로 내세웠던 만큼 이 스테이블 코인의 단순 기대감이 앞으로 실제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실현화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온다라는 것은 더 이상 투기의 영역이 아닙니다. 미지의 영역이 아니다. 그냥 테마성의 영역이 아니라 결제 수단으로, 금융 서비스로 앞으로 가능성을 열어주었다라는 거죠, 주주님들. 그래서 이 가능성에 가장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종목이 다날이라는 겁니다. 지금 정부에서도 시월에 법안이 나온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초안이 발표가 됐죠. 스테이블 코인 법안 시월 정부안 공개가 됐고, 이 내용은 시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초안이다 라는 걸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주주님들. 초안이고 어쨌든 내용을 보시면 정부 여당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추진에 본격 나선다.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해 금융위에서 마련한 초안을 바탕으로 민주당 의원과 법안을 신속하게 뭐 할 것이다? 마련할 것이다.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 되냐 마냐가 아니라 언제 되냐, 그쵸? 시기를, 시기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가능성에 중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언제 되냐에 초점을 둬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주주님들. 세력은 항상 뭐한다? 뉴스 나오기 전에 움직인다. 우리가 세력보다 정보를 먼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 다날의 차트를 보시면서 많은 주주분들이 이런 생각하셨을 겁니다. 지루한 횡보처럼 보이네. 거래량도 최근에 터졌던 부분도 없고 개인 입장에서는 이 종목이, 이 다날의 종목이 아, 왜 이렇게 답답하지? 이 생각 절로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주주님들 세력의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죠. 그러한 마음이 바로 세력이 만들어낸 뭐다? 세력이 만들어낸 마음이다 라는 거죠. 이러한 횡보는 지금 매집의 구간일 가능성이 훨씬 크고 개인들의 기대감과 신규를 들어오지 못하게 뭐한다? 통제하면서 물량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일단 개인들의 기대부터 살펴보면 주가가 올랐어요. 근데 윗꼬리를 길게 계속 남기는 움직임을 보았을 때 실망하게 된다라는 거죠. 아니, 개인들의 마음은 주가가 이렇게 빨간불이 뜨면 올라가겠구나, 이제 진짜 시작이구나, 이런 마음 드는데 결국엔 윗꼬리를 길게 남기면 아, 또 눌려? 아, 안되겠다, 이 생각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물량을 던지고 또 다른 종목을 찾아 떠나는 거죠. 그럼 두 번째로 신규를 억제한다. 이거 무슨 말이냐? 주가가 이렇게 눌렸어요. 신규가 차트에 급등과 급락이 없는데 들어올까요? 단기적으로? 그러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횡보하고 움직인다라는 것은 신규를 못 들어오게 만들고 개인 기존 개인들의 물량을 뭐한다? 차곡차곡 웃으면서 세력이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그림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주주님들. 그래서 각종 스테이블 코인 뉴스들 중에서도 세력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 짜여진 판의 신호탄일 뿐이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면 세력은 매집 물량을 터트리면서 거래량을 동반시키면서 주가를 뭐 할 거다? 끌어올릴 것이다. 그때는 만 사백이십 원이 문제가 아니라 그 이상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반드시 세력의 흐름을 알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그래서 차트를 보았을 때 정배열이긴 해요. 그쵸? 정배열이긴 한데 누군가 자꾸 위를 누르는 모습을 보인다. 이거는 아직 올릴 생각이 없다라는 거죠. 단기적으로도 보았을 때 이러한 급등과 급락을 만들어내는 거, 주주님들 개인이 할 수 있나요? 개인이. 그쵸? 개인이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박스권을 그리면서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박스권을 그리면서 얘네 뭐 할까? 왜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것일까? 답은 하나죠, 주주님들. 개인 지치게 만들고 물량 매집하려고. 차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세력의 의도를 알 수 있는 가장 정확한 자료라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횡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안에는 세력의 의도가 굉장히 고스란히 드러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 여기서 주주님들이 아셔야 될 세력의 패턴 세 가지를 반드시 아셔야 된다. 첫 번째는 뉴스나 정책으로 기대감을 만들어서 개인들을 올라타게 만든다. 그리고 몰려들면 이렇게 흔들거나, 그리고 물량을 어느 정도 모았다라고 하면 시세를 분출시키죠. 물량을 분출시키죠. 이게 세력의 전형적인 패턴이라는 겁니다. 전형적인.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이 다날의 차트를 보면서 아, 다날 세력 진짜 야비하다 이 생각했거든요. 주가 어차피 오를 거고 스테이블 할 건데 그냥 빠르게 올려주지 왜 이렇게 개인들을 힘들게 만드는 것인가, 이 생각 무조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도 다날 주주님들이 세력에게 당하지 말라고, 그쵸? 세력에게 돈을 잃지 말고 살아남자고 수익을 챙겨 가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래서 고-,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종목명 다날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세력의 시나리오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어떠한 관점을 가지셔야 되는지, 또 세력이 이 부분을 어떻게 이용할 건지 내용을 담아두었기 때문에 이 자료 하나만 있어도 솔직히 다날에서는 수익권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종목명 다날이라고 보내주시고 세력의 시나리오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세력의 시나리오를 읽지 못하면 다날뿐만 아니라 그냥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 뉴스만 믿고 그냥 나의 감만 의존해서 들어가면 무조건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과거에 사실 저도 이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절대 손해보시지 말라고 제가 그동안의 실패와 경험을 토대로 정리한 세력의 시나리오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실 돈 받고 드려야 되는 건데 그냥 다날 주주님들이 손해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찍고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재명 정부에서 뭐 하겠다? 스테이블 코인 하겠다라고 내용을 언급했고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내일부터 더 중요하고 모레부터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손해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제가 도입부에서 알려드린 주주님들의 보유 종목 진단을 확인해 드린다고 했잖아요. 이 보유 종목 진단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영상 설명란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독자 무료 혜택이라고 제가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이 일 번에 보유 종목 진단을 클릭해 주시고 추가로 받고 싶은 서비스가 있으시다면 중복 클릭을 해주세요. 남은 항목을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제출을 눌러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주주님들이 갖고 계시는 보유 종목이 현재 어떠한 상황인지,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세력의 시나리오까지 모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네이버 폼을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히든주 두 가지도 드릴 겁니다. 이 히든주를 빠르게 받고 싶으신 주주분들은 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창이 열리면서 주남이의 종목이라고 자동으로 뜨게 될 겁니다. 그 상태에서 전송만 눌러주시면 되고, 두 가지 히든주 중에서 먼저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인이 될 수 있는 일곱 가지 소형주로 제가 실적, 구조, 산업까지 모두 다 확인하고 뽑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장기 종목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절대 손해보시지 않으실 수 있다. 계좌 인생 전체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두 번째로는 단기 히든 종목을 보내드릴 겁니다. 하락의 차트 속에서 세력의 매집이 끝나고 폭발 직전인 자리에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벌려면 아무래도 바이오만한 게 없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이 타이밍을 빠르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이 단기 종목에 제 계좌를 담아두었고 오르면 같이 오르기 때문에 제가 주주님들을 혼자 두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날 주주님들, 망설임의 삼 일은 계좌를 무너뜨리지만 행동의 삼 초는 계좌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폼이나 고정 댓글 누르셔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고 계좌를 살릴 수 있는 방법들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주님들, 행동을 하셔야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드시 기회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주주님들과 항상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